김민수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여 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6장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초등학교 때 어머니의 심부름으로 콩나물을 사오라고 하는데 돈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엄마 이름만 부르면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마 설마 하며 동네 가게에 가서 돈을 주지 않고 콩나물을 사옵니다. 엄마의 이름만 불렀더니 콩나물을 그냥 주는 것입니다. 그때 제가 깨달았습니다. 민수 엄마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때부터 엄마한테 100원만, 100원만 달라고 하지 않고 엄마 이름으로 구멍가게에서 모든 것을 살 수 있었다는 것을 그제서야 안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의 이름에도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도 우리에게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이름을 부르도록, 그 이름을 사용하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연약한 현실의 이름만 부르고 상처받는 이름만 부르다가 좌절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주님의 이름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일어나고 치료받아야 합니다. 회복받아야 합니다. 좌절하고 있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다시 한번 소명을 주십니다. 그 소명의 시작은 여호와의 이름입니다. 6장 2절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6장 6절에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니라. 6장 7절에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어다. 8절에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여기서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이 계속 나옵니다. 이 여호와는 모세에게 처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나는 여호와라. 이 야훼라는 이름을 들을 때마다 회복되어지고 치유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소명이 있습니다. 나의 소명을 감당하기 위해 제일 중요한 것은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조건과 환경을 계속 보게 되면 절망하게 됩니다. 계속 나의 입이 둔함을, 나의 약점을 고백하며 소명까지 감당하지 못하게 됩니다. 목회자도 나를 바라보게 되면 그만두고 싶고 포기하고 싶은 때가 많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무슨 목회를 한다고 나를 향해 자책하게 되어집니다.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사역을 한다고 나를 자책합니다. 그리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이러한 곡소리도 나오게 되어집니다. 나를 보면 나도 신뢰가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나는 여호와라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나를 바라보며 절망하는 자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이름을 부르고 그 이름을 사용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인지 바르게 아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래야 믿음으로 승리합니다. 여기서 여호와라는 말씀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야훼라는 뜻은 나는 너를 위해 존재한다. 이것이 야훼 하나님의 뜻입니다. 또 하나의 뜻은 나는 너를 위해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야훼 하나님의 두 가지 뜻입니다. 나는 너를 위해 존재하고 너를 위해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귀한 이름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 야훼 하나님이 나를 위하고 있습니다. 그 야훼 하나님이 나를 위해 행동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을 부르며 그 이름을 사용하여 치료받고 회복받고 일어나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더 이상 나를 보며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전능하신 야훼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이름을 사용하여 체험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